화이팅! 아이고.
괜찮아.
나 빼, 나 빼.
나 빼.
Good shot!
어우, 실장님 옆에.
어. 어, 우측으로 온다. 이 바람 부나 보다.
둘이.
이쪽으로 이제.
어.
음, 주연이 쓴 게 딱 맞다. Good shot?
Good shot. 이게 좋아.
어.
Good shot.
어, 우리 넘겨준 거.
괜찮아. 좋아. 아주 좋아.
이 런이 있어서 계속 굴러간대.
어, 아, 이건 진짜, 이건 진짜 괜찮아. 좋아, 좋아.
어깨선으로.
Good shot! 잘 맞아, 잘 맞았어. Good shot, good shot.
공간 좀 있어요, 언니 왼쪽에?
네, 왼쪽 있어, 있어. 약간 있는데 저거보다 더 왼쪽 가면 위험해요. 손팀 같은데? 맞지?
아, 너무 잘 맞았어.
이야.
너무 잘 맞았어?
어.
<laughs>
그럴 수 있어.
야야야!
괜찮아.
있다, 있다, 있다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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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너무 잘 맞았어?
어, 아니, 느낌, 임팩이.
Good shot. 잘 갔다, 왼쪽. Good shot. Good shot. 잘 갔다. Nice.
Good shot.
Good shot. 잘 갔다.
Good shot이다.
어, nice.
딱 잘 갔다, 가운데로. 아, 진짜.
멀리 가, 멀리 가, 멀리 갔어. 하나 멀리 갔어.
어, 멀리 갔어. Good shot.
와! 몰라, 이것도 튀면 돼. 왼쪽으로, 왼쪽으로 튀어.
내려간다, 내려간대. 왼쪽으로, 왼쪽으로.
오, 튀었어.
어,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어, 가보자. 이거는 어프로치를 하면 돼.
응.
우와.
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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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
대박, 대박, 대박. Nice.
나는 이거 몇 미터에서 못 봐요. 그냥 나 감으로 쳐.
이거 육 미터. 육 미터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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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좋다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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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와!
아.
마무리 nice 파. 어.
나 여기서 못 넣더라, 항상 보면.
한번 보여줘요. <laughs> 나, nice 파.
조금 짧다.
야, 짧다. Nice 파.
Nice 파.
Nice 파.
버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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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디. 아, nice 파. <laughs> Nice 파.
Good shot. 어디 가서?
음.
아!
아, 왼쪽?
어.
아이고, 아, 저기가 물이구나.
어?
어, 살았을 수도.
음.
안녕하세요. 머리 좀 봐. <laughs> 네, 저희 오늘 원래 왔습니다. 클럽 디 보은이라는 곳에 왔고요. 오늘 비가 낮에 좀 와서 <laughs> 비가 낮에 좀 와서 근데 날씨가 굉장히 시원했고 비가 그래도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아서 재밌게 잘 <laughs> 쳤습니다. 잠시 전화가 오는 바람에 내일이 또 있으니깐요. 남은 두 홀 잘 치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저희 볼이 여기 있지요. 슉. 그린. 제 볼은 아, 여기. 오, nice! Nice on!
잘 쳤다, 이거. 우와, 와, 와. 이거 드라이버 치면 on은 될 것 같은데? 짧죠, 여기? 어. 아! <laughs> 너무 많이 봤다. 오른쪽 좀 틀어. 오케이. 약해서 밀리잖아. 어. Nice 파. 딱 끊어치니까.